자, 아프리카 닉네임 평양사또밥, 거상 닉네임 평양사또, 전장전 7,500만, 신용등급 101에다가 레벨 201렙 전직 대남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테마쉬야. 튕기면 대박이겠다. 자, 보자. 지금 해골이 반겨주는데 일단 견적서 한번 내볼게요. 신용등급 101인데 현재 주작이 없어. 주작이 없는데 맹호 있고 제갈공명 있고 순변 있고 김시민 있고, 이 캐릭은 좀 키운 지 오래된 캐릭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오행기 있고 봉황비조 있고, 장수 조합 자체는 많이 좋습니다. 많이 좋고, 애들 레벨도 아까 슬쩍 보니까 굉장히 뭐 깔끔하더라고요. 신용 등급도 100이고 요 정도면 뭐 100점 만점에 한 95점 정도는 하지 않나 싶은데, 여기서 장수가 전부 다 1차 장수 다 깎아 먹었죠? 아, 빵점 축하드립니다. 자, 그다음에 본캐릭 4900, 체력 4900, 마법력 4200. 누가 봐도 치유대남입니다. 그죠? 당연히 뇌검 대남 아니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고요. 생명력 5000에다가 지력 지금 4000 찍어놨고, 치유 연마 10개, 뇌정가 뻔하죠? 그렇죠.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 자, 기태센 뭐 그다지 특이한 건 없습니다. 본캐릭에는. 맹호. 어허? <laughs> 이거 이 애중간한 백종 뭐야 이거. <laughs> 보니까는 한 196렙쯤에 한번 이거 백종 하셨는데, 어? 이 백종 수치 98 뭐야? <laughs> 196렙쯤에 백종 한번 하셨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백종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맹호. 굉장히 뭐 특이하게 게임하고 계십니다. 요분 자체도. 제갈공명. 아니 뭐 좀 입혀주세요, 입혀주세요 애들을. 돈도 다 어디다, 아, 돈이 없으시구나, 죄송합니다. 얘는 뭐 기태셋 좀 끼시고, 뭐 게다라도 좀 껴주고, 순비연, 그렇지. 하나씩 맞추고 계신, 전에 하셨다가 접으신 것 같아. 기태셋 안 판다고, 백호섭에서 무슨 말씀을. 백호섭에 요즘에 기태셋 없어요? 하다 하다가 이제 기태셋까지 사재기를 하는 사람들이 없을 리가 없는데. 김시민 기태셋 200렙이 깔끔하죠. 노풀백에다가 이 친구 지금 멘붕 올 뻔했는데 레벨이 199네요. 1원만 더 하면은 어차피 기태셋 끼니까 별 상관 없을 것 같고. 개조봉비 깔끔하게 기태셋 맞춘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죠? 한번 읽어볼게요. 질문 답변. 맹호도 200렙짜리로 한 게 아니라 예전에 오래전에 키우던 거 그냥 쭉 키우신 것 같아. 원클로. 수호물 꽂고 오행기 맹호한테 생사결을 걸든지 수호물한테 생사결을 걸고 그렇게 사냥하고 계시겠죠. 뭐 깔끔하게 사냥 잘 될 것 같습니다. 신다문다 사냥터 선택도 굉장히 좋고요. 자, 봅니다. 기태셋 500개씩 한 명이 팔던데. 그러니까 백호서버 기태셋 쌀 거 아니에요. 뭐 3천만 이하일 것 같은데. 2100이면 산다고? 3개 사겠네. 현재 본캐와 오행기로 몸빵함 친다문다에서 렙업 중입니다. 그렇죠? 복귀 유저인데 복귀하고 나니 복귀 유저 사륜안 오졌고 맹호와 김유신 항우 등이 새로 생겼네요. 2차 전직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대만에서 중국으로, 중국에서 일본으로 다시 대만 넘어와서 주력 격수를 흑룡차로 쓰고 싶습니다. 조선은 마점업 저항인데 김유신 마저 패시브 말하는 거 있죠? 김유신은 아직 활용도가 없는 것 같습니다. 깔끔한데 테크 트리? 대답 만점 대답 좋았어. 그렇죠. 일반적으로는 고급 사냥터 쪽에 확률적, 이거 저기 비율적으로 마저 패시브가 많이 몰려있고 타저 저항이 필요한 사냥터들은 보통 이제 초급, 중급 사냥터에 많이 몰려있죠. 비율적으로. <clears throat> 이후에 본캐 220과 현명창 라시아 세팅으로 해서 2개, 3개 클라, 2, 3 클라를 돌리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클라에는 어떤 장수를 넣어야 되는, 초기에는 원클만 사냥만 고집해서 애지간한 장수는 다 넣었습니다. 중국으로 넘어가면서 라시아를 육성해야 할지 전체적인 진로가 고민됩니다. 또한 흑룡차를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흑룡차를 만들면 계속 친다문다 사냥하면서 180쯤 3문 원클라 사냥 가능할지. 흑룡차 만드시면 100렙만 돼도 3문 원클라 한탑 나올 겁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노가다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사냥보다 수입이 되는 걸 더 선호합니다. 사냥터 추천 좀 부탁드립니다. 기린이나 사천왕 생각하지 않습니다. 마이웨이 오졌고 지금 생각으로는 최종은 본캐 온라인으로 클라를 돌리는 것입니다. 패시브가 이 모양인 이유는 서산대사 마차, 응? 아, 쿠베라 마차? 뭐 줄임말을 이렇게 <laughs> 신세대인데? 쿠베라 마차를 마차. 괜찮은데 앞으로 나도 마차라 그래. 서산대사 마차 주작 200, 주작 195? 요건 또 뭔 소리야? 아, 주작 200렙 찍고 석상화 시켜서 팔고, 주작 195렙 찍어서 또 석상화 시키고 또 팔고, 페르난도랑 맹호 맞춘 다음에 뭐 그렇게 했다는 건가? 아, 격수라고 이게 다? 페르난도 격수를 썼다고요? 산탄? 스턴 사냥? 뉴메타? 격수를 돌려가며 키우다 접다 키우다를 반복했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지금 근데 원클이라 그랬어, 다클이라 그랬어? 아, 원클 사냥이라 그랬구나.
자, 일단 첫 번째로 <clears throat> 흑룡차를 격수로 쓰고 싶으신 것 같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격수를 자주 바꾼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애지간한 애들 다 200렙까지는 찍어보신 분이고, 격수를 바꾸더라도 200렙까지는 꼭 찍어주시는 분 같아요. 그래서 뭐 어떤 격수를 하시든지 간에 잘 키우실 것 같은데, 지금 바로 흑룡차 맞추러 넘어가네. 잠깐만, 원클이다. 일라, 힐러 없고, 크라슈, 오행기, 생사결, 맹호, 흑룡차. 지금 전장자리 7,500만 있지. 귀서 정도는 그냥 캐시로 사서 먹고. 오케이. 지금 바로 일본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시간 지체 마시고 흑룡차 바로 맞추시고 넘어와요. 다시. 어디로 넘어오냐면 중국, 조선, 잠깐만. 어디로 가든 상관없겠다. 중국이든 조선이든. 근데 조선 가는 게 좀 더 낫겠죠. 뭐 지금 당장 김유신 필요 없다 그래도 패시브 레벨 높아가지고 나쁜 건 없으니까. 그리고 원클이라서 사실 딱히 순비언인 상태로도 지금 별 사냥하는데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근데 여기 중요한 거, 대만에서 일본 넘어갔는데 중대한 결함이 하나 있어요, 이 캐릭에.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몸빵이 없어져, 이 캐릭에서. 맹호한테 아무리 생사결 건다 그래도 맹호 뭐 기태세 껴주고 생사결 걸어봐야 산문 힐러 없이 버티기 좀 빡셀 거고, 그지? 일본으로 넘어가면 대남 수호물 사라지니까 가장 좋은 방법, 이 상태에서 제갈공명 잠깐 창고에 넣어놓고 저 자리에 크라슘이 맞춰주세요. 크라슘이 맞추면 크라슘이 레벨 150 찍잖아요. 힐러 없이 몸빵 가능합니다. 산문. 중독된 산문 그거 말하는 거야. 그래서 흑룡차 맞추고 조선 넘어가서 김유신 맞추고, 넘어가는 타이밍은 상관없어. 어차피 원클 하실 거기 때문에 넘어가고 싶을 때 그냥 넘어가세요. 김유신 맞추자마자 1렙 때 그냥 바로 중국으로 가도 아무런 이상 없습니다. 마지막은 당연히 뭐 대만으로 돌아오시면 좋겠죠. 질문 있으면 해주세요. 끝! 깔끔하게. 잠깐만. 딱 캐릭 보면 사이즈 나와. 지금 넘어가려는데 지금 수호물 없어지니까 몸빵 없어 사냥 안 될까봐 고민하셨던 거 아니야. 그것만 풀어주면 이 캐릭 끝나지. 자, 비밀번호 바꿔주세요.